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저가 다른 사람하고 일단 한번 또
다른 사람이 아니고 저예요, 해낭이.
아, 방어하고 체력 회복? 체력 회복 말고 이거 공격 공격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 바보 햄스탱아. 햄스탱!
햄스탱은 바보였습니다.
뭔 소리야. 빨리 놔둬.
맞습니다.
이거 뭐야?
뭐요?
이거 뭐예요?
저 전설 뽑았어요. 전설 주사위.
이거, 나 이거 뭔지 아는데. 이거 심판의 주사인데.
어, 저거 왜 이렇게 단단한가? 어쨌든 제가 이겼죠?
에. 아, 공격력을 조금 더 올릴걸. 어, 풍풍이다.
어, 저도 풍풍이 나왔는데.
오케이, 피치로. 오케이, 방어. 방어 피치로 올렸다. 그리고 풍풍이도 얻었다. 풍풍이끼리 싸운다. 풍풍아, 죽지마. 안 돼. 일단 뒤에 있는 풍풍이부터 죽여버리자.
그건 당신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얘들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전기 찌리릿이 뒤에서 조금 찌릿찌릿 해줘서 조금 달게 한다.
풍풍이 잘 나오네.
풍풍이 저도 세 개예요. 풍풍이 안 나와서 찌릿찌릿한 거고요. 총알밖에 안 남았다. 안 돼. 졌다. 이렇게 풍풍이.
저도 또 풍풍이 나왔는데.
귀 저격수. 음. 저가 이기고 있죠? 근데 심판의 주사위가 없...
무슨 소리예요? 제가 이기고 있는데.
심판의 주사위가 진짜 잘하네. 아씨, 망했다.
내 심판의 주사위 한 번 나오고 안 나오는 거 실화입니까?
내가 강하나 보죠. 제가 한 번만 이기자.
안 돼, 풍풍이 죽으면 망하는데.
오케이, 피치로도 죽었죠?
와, 이거 망했어.
오케이! 풍풍아, 잘하.
풍풍이가 다 했다, 풍풍이.
어, 풍풍이 일 위. 이렇게. 풍풍이 칠성, 아, 일성이죠? 아니, 칠성이죠? 음, 풍풍이 마지막. 풍풍이, 전기 찌리리 시작. 아, 같이 죽었어, 풍풍이. 아, 풍풍이 없으면 지는데? 안 돼, 졌다.
제가 이번엔 이겼죠? 제가 이겼죠?
아, 아, 까비. 다시 합니다.
세팅하고 오겠습니다.
자, 다시 세, 세팅.
아, 준비 다 했습니다. 회장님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오케이, 풍풍이. 피치로. 피치로. 풍풍이 한 마리 나오고 피치로가 이 단계가 됐네. 방어막 빨리 하세요. 풍풍이, 어, 뭐야, 얘. 파란 색깔은 또 뭐야?
저 몰라요. 색깔이 랜덤으로 바뀌어요.
뭐야? 아, 죽었어. 아, 풍풍이 나이스. 전기 찌르릿. 오케이, 방어.
어, 잘못 놨다. 치료주사위.
이렇게 풍풍이가 이번엔 잘한다.
치료주사위 잘못 놨다.
오케이. 안 돼! 전기 찌르릿!
퐁퐁이 죽었죠?
아. 풍풍이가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 햄스탱 이기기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 좀 눌러주세요. 열다섯 명밖에 없어요. 오케이, 풍풍이 잘한다. 이번엔 풍풍이 꽤 잘함.
네, 어차피 제가 이겼어요. 저 총주사위가 뒤에 있어서
아, 갔네. 나도 총수 사이 좀 넣을까? 총수 사이. 총.
저격수예요.
근데 나 총수 사이가 안 나오는데. 오, 벌써 육성. 저격수다. 아, 저격수도. 혼나로 들어가자. 오케이, 저격수가 맨 뒤에 있거든. 풍풍이가 잘한다, 이번. <laughs> 내가 이겼지롱. 저격수가 잘했다, 이번엔. 저격수 레벨업 들어가자. 피치로도 조금 올리고. 응. 저가 이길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오케이, 풍풍이 잘한다. 풍풍이. 아, 아, 저격수! 아씨.
네, 제가 이겼죠? 제가 이긴 거 확신이죠?
아이, 어떻게 이기지? 제발 저 좀 이기게 해주세요, 여러분. 난 가장 먼데. 공격이 안 되는 데를 공격해야 돼. 요! 딱 좋, 딱 좋은 거 아니노. 좋은 거 아니노, 딱.
왜죠? 제 총 닿는데요?
저도 저 총 다요.
아, 아, 망했노. 한 판만 더 합시다. 아직 육 분밖에 안 지났는데.
네.
핫. 자,
자, 마지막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낭님 엄청 잘하노. 왜 이렇게 잘하노? 오케이. 오케이. 강력 풍풍이. 빨리 주세요, 해낭님.
햄스탱님, 이번에도 제가 이겼습니다. 왜냐하면 총주사위가 뒤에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건 이긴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아, 나도 논다.
햄스탱님, 이거는 총주사위 무조건 뒤에 놔야지 이깁니다.
오케이, 이거다. 오케이, 방어막. 종수 사이 있다, 나도. 나 총수 사이 닿는다. 야, 총수 사이야. 바보같이 느리게 공격하지 마.
저도 총주사위가 당신 거에 닿거든요.
와.
이번 거 제 전략 겁나 졌어.
졌다고요?
아, 좋다고 했어요. 좋다고, 좋다고.
오케이, 내가 이기는 중.
왜죠? 제가 이기고 있는데요, 제 눈에는.
저렇긴 하네요. 저격수가 조금 더 강해야 될 것 같은데.
저격수 먼저 키운 사람이 이기는 거.
아, 풍풍이, 풍풍이 <laughs> 마지막 단계. 풍풍이 마지막 단계는 좀 너무 강한 거 아니? 아, 풍풍이 마지막 단계 죽는다.
왠지 아세요? 제 어, 전설이 있기 때문이에요.
전설은 아이씨.
저거 드래곤 주사위 보이시나요?
에... 레스 코리안. 아, 레스 코리안. 풍풍이가 또 뒤로 갔다. 풍풍이가 뒤로 갔단 말은 조금 강해졌다는 말이거든요. 아, 아, 그래도 한 판 더 하면 안 돼요?
제가 이겼는데요? 안 돼요. 제가 이긴 걸로.